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끝까지 이루고 마는 굳은 신념과 의지. 민원 현장에서는 작은 불편사항 하나까지 꼼꼼하게 점검하는 부드러운 카리스마. 서울의 행복한 학교 르네상스를 이끌어 나가는 김종욱 의원을 만나보자.
위하여
서울 교육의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 나가는 8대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
서울특별시 의회 회의규칙 제27조 4항에 따라 일괄 상정합니다.
김종욱 의원은 교육 문제에서만큼은 언제나 물러섬이 없다.
심의를 거쳐서 혁신학교 종합계획을
이 문제에 대해서 아마 토론을 하다가 내 토론이 합의가 되지 않으면 이제 의결을 하겠죠. 의결을 하고 교육감님이 거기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으면 제2를 요구할 테고 제2가 요구되면 또 저희가 또 의원님들이 판단하셔서 재의결을 하시겠죠. 그러면 이제 교육청에서는 대법원으로 또 넘기시겠죠. 그럼 대법원에서 판단하시겠죠. 그럼 대법원에 판단된 내용이 시행이 되겠죠. 이 모든 걸 전 그냥 민주주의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정해진 절차에 의해서 좀 아쉽지만 혁신학교, 친환경 무상급식, 학생인권조례, 혁신학교가 이 사회에 정착되기 위한 과정으로 그냥 절차적 과정이라고 좀 이해하고 국장님이나 과장님이나 저희나 그런 부분을 좀 크게 생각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네 군데에서 자문을 받으신 결과 여기서의 과정 위반되는 상황들이 보여요.
그는 학생들이 보다 행복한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학교에서 이를 뒷받침해주는 교육 환경과 체계가 마련돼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사실은 법률적인 자문을 받았어요.
가장 도덕적이고 가장 이성적이어야 하는 학교에서조차 경쟁을 이야기하는 것은 저는 옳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에서 서울대학을 몇 명 가느냐를 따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하냐, 우리 아이들이 서로에게 얼마나 많이 배려하냐, 우리 아이들이 서로를 얼마나 존중하냐를 따지는 그런 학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걸 따지거나 그것을 평가하거나 그것이 언론에 나오진 않죠. 그런 부분이 가장 안타깝고, 그래서 저는 그냥 통칭해서 혁신학교를 지켜내는 것, 학교를 배움과 돌봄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 그것이 제 소신이고 소망입니다.
대학교 때 학생운동을 했던 김종욱 의원은 이인영 국회의원 보좌관을 하며 정치에 입문, 2010년 8대 서울시의원에 당선해 전후반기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한다. 특히 그는 친환경 무상급식 특위위원장으로 친환경 무상급식을 도입하기 위해 앞장섰다.
단순히 표 얻으려고 친환경 무상급식을 주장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친환경 무상급식을 지킨 겁니다. 못 사는 아이 밥 하나 주자고 친환경 무상급식 주장한 거 아닙니다. 아토피, 소아비만, ADHD와 같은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친환경 무상급식을 주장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친환경 무상급식을 주장한 겁니다. 공장식 사육과 농약과 화학비료로부터 자연을 보호하고 생태를 지키고자 친환경 무상급식을 주장한 겁니다. 여기 계신 모든 민주당 의원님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정책의 우선순위, 그 다음에 예산의 문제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주도는 되는데 서울은 왜 안 되는지, 경남을 하겠다고 하고 강원도는 하겠다고 하는지 서울은 왜 안 되는지, 과천도 하고요, 봉화도 하고요, 정선도 하는데 서울은 왜 안 되는지 다시 한번 꼭 시장님의 전향적인 검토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 그는 오세훈 전 시장의 자진 사퇴를 이끌어내며 친환경 무상급식을 도입하는 데 성공했다. 김종욱 의원은 이와 더불어 교육재정과 학교폭력, 혁신학교 등 교육 문제에 사명감과 소신을 갖고 교육정책을 제안한다.
근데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교육청에서, 교과부에서, 정부에서, 서울시에서 학교폭력 가해자가 어떻고 피해자가 어떻고 하는데 가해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아무도 조사하지 않아요. 통계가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통계가 없어요. 가해자의 가정형편이 어떤지, 심리 상태가 어떤지 개별적으로는 있겠죠. 연구되고 조사되고 정리되어서 가해 학생에 대한 이러이러한 지도 매뉴얼이 없는 거예요. 예방 차원의 학교폭력 대책이 없는 거예요. 가해자를 우리 아이로 배려하는 학교폭력 대책이 없는 거예요. 신념이나 사명감 없이 정치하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정치하는 게 지역 주민을 만난다고 하는 것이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기보다는 주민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듣는 거거든요. 근데 주민들이 하는 이야기 중에는 합리적이지 못하거나 상식적이지 못한 얘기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들어드리고 그 합리적이지 못하고 상식적이지 못하지만 지역 주민을 위해서 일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힘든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신념이나 사명감이 없으면 그것에 대한 보상 심리가 생기게 되고 그 보상 심리가 결국은 부정부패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왜 정치를 하고 있는지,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되새김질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좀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로구 고척동에 있는 서울고원초등학교.
코스를 그렇게 짜겠죠.
서울 지역 친환경 무상급식 실시 2년째. 무상급식 실현에 앞장섰던 김종욱 의원은 수시로 교육 현장을 찾는다. 오전 8시 학교 급식에 쓰일 식자재가 들어오고 있다. 서울고원초등학교는 학부모와 영양사로 모니터단을 꾸려 매일 아침 학교 급식을 검수하고 있다. 김종욱 의원도 일일 급식 모니터 요원으로 나섰다. 그들이 우선 하는 것은 식재료 검수 모니터링. 식재료의 수량이나 품질, 신선도, 유통기한 등을 확인하고 친환경 식재료 사용 현황을 기록했다. 오늘 고원초등학교 점심 메뉴는 산채 비빔밥. 버섯, 고사리, 콩나물, 도라지 등 각종 채소와 나물의 신선도와 품질을 꼼꼼하게 점검했다. 학교 급식 모니터링은 식자재 검수뿐 아니라 조리 과정이나 기타 위생관리 및 배식 과정까지 모니터링한다. 이렇듯 학부모들이 직접 학교 급식 모니터 요원으로 참여함으로써 무상급식의 질에 대한 우려도 함께 씻는다. 일일 모니터 요원으로 참여한 김종욱 의원은 친환경 식재료로 안전한 급식이 실시되고 있는 현장에 만족을 느낀다. 앞으로도 조리 종사원의 처우 개선이나 급식비 지원 등을 위해 더욱 힘쓸 계획이다.
실제로 하나하나 보니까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게 가고 있구나. 특히나 우리 유기농 제품이 한 70% 이상 사용하도록 저희가 지도한 것에 대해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급식비가 적당한 것 같은데 중학교, 고등학교 급식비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도 보다 더 많은 예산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로구 개봉동에 있는 40여 년 전통의 서울 개봉초등학교. 그는 친환경 무상급식뿐 아니라 학교 환경 개선에도 많은 애정을 쏟고 있다. 개봉초등학교의 경우 낡고 노후돼 한여름에 잘 열리지 않아 불편했던 교실과 복도 사이 창을 교체할 수 있도록 도왔다. 개봉초등학교는 1,400여 명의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지만 급식실은 아직 마련하지 못했다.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아직도 교실에서 밥을 먹고 있다. 김종욱 의원은 학생들이 위생적이고 쾌적한 환경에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급식실 신축 사업을 지원했다.
8월 말.
급식실은 8월 말 완공 예정이다. 이처럼 그는 수시로 교육 현장 곳곳을 다니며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
이렇게 되면 바로 예산 집행이 되고 하면 8월이나 9월 뭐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를 통해 교육 환경 개선뿐 아니라 서울시 교육 환경의 발전과 혁신을 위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저기 원래 12년 12월에 완공이라고 착공할 때, 2008년 착공할 때
학교에서는 급식실하고 식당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는데 그때 도움을 주신 분이 우리 김종욱 시의원님이십니다. 근데 우리 시의원님은 이 지역의 시의원님이지 개봉의 시의원님은 사실 아닌데 예산을 적절히 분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에도 우리 개봉의 그 실정을 많이 인지를 하시고 우리 학교를 위해서 정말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구로구 고척동에 있는 서남권 돔야구장 건립 현장. 김종욱 의원은 지역 주민의 숙원 사업인 돔야구장 건설에도 애정을 쏟고 있다.
완전히 설계가 완료된 건 아니더라고요.
지난 2009년 2월 공사가 시작된 서남권 돔야구장은 지하 2층, 지상 4층으로 구성된다. 앞으로 22,000석 규모의 야구장은 물론 문화공연시설을 함께 설치해 서남권의 랜드마크로 조성할 예정이다. 김 의원은 내년 봄 서남권 돔야구장이 완공되면 지역 발전은 물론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주차장 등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 온 힘을 쏟을 예정이다.
일단 지역 상권이 살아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야구를 구경하러 오는 분들이 야구를 구경하기 전이나 구경한 이후에 지역의 뭐 여러 가지 시설을 이용하면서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가 이 야구장과 관련돼서 생기는 많은 일자리들을 지역 주민에게 돌려주려고 서울시 협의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경비나 청소나 이런 여러 가지 용역들을 지역 주민을 중심으로 일자리 마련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구로구 중심에 위치해 지역 발전을 저해한다는 이유로 지난 2010년 구로구 끝자락인 천안동으로 이전을 완료한 옛 영등포 교도소와 구치소 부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고척동하고 지금 딴 중학교는
김종욱 의원은 10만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영등포 교도소와 구치소 이적지 개발에 관심이 많다.
저도 한번 의견을 드려보고
현재 이곳은 주거, 유통, 상업복합단지가 조성될 계획이다.
저 왜 배수펌프장 위에다가 사회적 경제 생태 뭐 그런 거 만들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데로 들어오면 훨씬 더 접근성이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주민들을 위한 무슨 뭐 문화센터 같은 거 하나라도 있으면 훨씬 더 좋은 거고.
김 의원은 영등포 교도소와 구치소 부지 개발이 완공되면 개봉 역세권, 고척동 돔구장 등과 어우러져 서울 서남권의 중심지로 떠오를 것으로 기대한다.
뭐 여기 좀 LH공사가 서울시하고 구로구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아파트 한 주거시설이 한 2,500세대 정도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공공시설이 들어올 겁니다. 구로세무서나 그다음에 보건지소가 들어오고 나머지는 이제 공원이나 그리고 상업시설로 이용될 계획입니다. 아주 구체적인 계획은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겠지만 어쨌든 이 공간이 개발되면 이 고척동 개봉동 일대에 아주 많은 발전을 가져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 한 사찰의 템플스테이관.
좋은 음식을 마련해주고 좋은 장소를 제공해 주신 진관사의 개호스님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종욱 의원은 생각과 뜻이 비슷한 의원들과 함께 사람 중심 서울 포럼이라는 모임을 만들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는 이 모임의 총무를 맡고 있는데 오늘이 네 번째 모임이다. 그동안 열린 포럼 내용을 모은 자료집도 발간했다.
그래서 오늘은 주제를 그렇습니다. 서울시 사회적 경제 현황과 과제.
그는 행동이 필요할 때는 맨 먼저 앞장서는 의원이자 서울의 교육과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의원이다. 앞으로도 꾸준히 공부하고 토론하며 서울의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갈 계획이다.
서울시의회의 정책을 만드는 많은 데 도움이 됐습니다. 특히나 친환경 무상급식 같은 경우에는 오세훈 시장과 싸우면서 이 사람 서울 포럼의 분들이 많은 도움, 큰 도움이 됐고, 작년 주거복지 관련해서는 임대주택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조례를 만드는 것까지 연결되어서 이 단체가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서울 시민 모두가 행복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김종욱 의원. 불의에 굴하지 않고 옳다고 생각하는 일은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를 통해 건강한 서울을 기대해 본다.